저거 뭐고 어머니 그거 저 뭐고 좌측에 자전거 앞에 다신다고 뒤에 요거 번호 넘버링 있는데 이게 촌에 가야 있나요?
예. 예, 자전거, 예. 예, 예, 예. 아, 어머니랑 제가 가려면은 좀 거리가 있어서, 예, 예, 예.
아, 거리가 있어서 좀 기다리세요. 20인치고 요 위에 집게 브레이크니까 2.5 하시든가 1.9 하시면 되는데 타이어를 봐야 되겠네요.
예, 그쵸. 제가 뭐 인치나 뭐 그런 것도 모르겠고, 예, 어머니한테 제가 연락했더니만은 사진 좀 보내주세요.
음, 어.
그랬더니만, 예, 그렇게, 예, 예, 그렇게 된 거예요.
아, 그래 흐리게 이렇게 보내셨구나. <laughs> 요것도 다시 뭐 또 편해. 어머니도 전기 자전거를 한 대 갖고 싶어 하시는가 보네요.
저 다리가 불편하고 그러니까,
사장님은 내한테 전기 자전거 처음 사가 처음 쓰셨나요?
예, 처음 샀죠.
아, 처음 샀는데 지금 8,000km, 8,000km, 8,000km 뭐 이게,
예. 아, 제가 지금, 죄송합니다.
예? 예?
제가 오늘 찍어보니까 8,000km가 아니고 5,000km네.
예. 아, 5,000km예요.
<laughs>
5,000km면 500km. 서울에서 부산까지 한 400km, 500km, 500, 5,000km, 10번 왔다 갔다 그러는 거네.
예, <laughs> 예.
서울에서 부산까지, 아, 서울 5,000km면 대충 각 나오네요.
제가
아, 많이 타는 거예요, 그거?
많이 탄 건 아니죠.
사장님이 출퇴근용으로 타는 거예요?
예, 출퇴근으로 하고, 뭐, 예, 점심에 잠깐 마실 나가고, 뭐, 그래가지고, 예,
아, 아, 그래. 그러니까 토탈 5,000km를 탔다.
예, 평균적인가요?
아니, 모르겠어요. <laughs> 저도 그래서 아까 8,000km 그러길래, 상당히 많이 타신 것 같다 이랬는데, 이거 지금 아직 그 뭐 고장 나거나 그럴 기미는 안 보이고요.
전혀 없습니다.
근데 내가 지금 몇 년째 팔고 있는데 내한테 고장 났다고 전화 오는 사람이 없어.
예. 아우,
돈이 안 돼.
<laughs>
<laughs> 이거 내가 이거 다 2만 원 받고 이거 팔고 나중에 이거 뭐 수리나 부품 좀 필요하면 이거 던져주고 1, 2만 원이나 더 뽑아 먹어야 되겠다 이랬는데 님이 전화 오는 사람이 없어.
예. <laughs>
아,
사장님, 저랑 좀 협의를 해서 약간 그 부품 있잖아요.
네, 네.
부품을 약간 노후되게,
<laughs> 그러면은 와,
약간 열이 받으면 약간,
좀 빠사지는 걸 넣어야 되는데 이 KT 컨트롤러가 이게 역사가 오래된 컨트롤러가 10년 넘었거든요.
예, 한 뭐, 2, 3, 아, 내가, 예, 내가 언제나 한 1,000km 타면 이렇게 부서지게.
이 역사가. 아, 그래야 되는데 지금 야, 이게 고장이 안 나니까 미쳐버리겠네.
예, 예.
우리 회원들도 그래. 연락이 잘 없더라고요.
웬만하면 그 사람들이 알아야 되는데,
사장님 지금 2년 됐나요? 3년 됐나요? 1년 됐나요? 1년 정도 됐나요?
3년 된 것 같은데.
아, 3년 됐어요 벌써.
예, 3년 차.
아, 그러시구나.
예.
오래 타셨네, 사장님.
아, 진짜 오래 탔죠.
아, 또 오래 타셨구나.
예, 주변에서 또 물어보는 것도 있고,
이거 배 구리스 한번 넣어줄 때 안 됐어요? 3년쯤 되면 구리스 넣어줘야 된다던데.
어, 기어, 아, 그, 저기다가요?
노그리스로 노기어로 했나요?
그, 예, 예.
위성기어에 보통 그리스 넣어주는 그런 작업도 있거든요. 짜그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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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나면 그런 거 좀 원래 좀 기어에다가 넣어주는데, 사장님이 만약에 이거 위성기어가 없는 걸 사셨다 그러면 그거는 기어 넣을 필요는 없고 그리스 넣을 필요는 없고.
아, 그래요? 그러니까 통이 좀 컸어요.
통이 좀 컸어요. 모다 통이.
예. 예.
아, 그러면
딱 누가 봐도 이거는 전기자전거.
그러면 이거 허브 그거 브러쉬 유성기어가 아니라서 아, 그냥 일반 허브 모다로 들어갔구나.
예.
아, 그래서 오래 타시는구나. 아, 원래 3년쯤 지나면 그리스 넣어주지 않으면 자갈자갈자갈 갈리거든요.
그러니까 뭐, 무슨 소리라도 나면은 뭐 내가 뭐 어떻게 할 텐데.
아, 아.
아,
고장이 나야지 내가 또 더 팔아먹을 건데 님이.
그러니까. <laughs>
아, 이게 이런 허브 모다식으로 가지고 가셨구나. 그래서 아, 그리스 안 발라도 그렇게 오랫동안 잘 하셨구나.
예, 예, 예,
아, 그 어머니 거는 그러면 촌에 내려가 갖고 한번 사장님이 보시고 사진 한번 찍어 주십시오.
예,
그러고 한 8,000km 타면 또 전화 주십시오. 어머니도 오래 타시겠네. 그러고 어차피 그 두 개가 똑같은 거라 고장 나면 어머니 거 뜯어갖고 사장님 거 대보면 답 나오겠네.
예,
수리할 때도.
예, 그쵸, 그쵸.
맞죠? 계기판이나 컨트롤러가 똑같은 거니까.
예, 예,
사장님 거 고장 나면 어머니 거 갖고 와갖고 요래 컨트롤러 바꿔보거나 계기판 바꿔보면 대강 답 나오겠네.
예.
아, 그렇죠. 수리할 때도 그렇잖아요.
아니, 사장님, 뭐, 저는 뭐,
그럼 내가 돈이 더 또 안 되겠네.
하긴 좀 그렇지만은, 제가 좀 정이 많아가지고, 한번 속초 오시면은 제가 회항사를 쏘겠습니다.
예. 예. 아유, 뭐, 별말 감사합니다, 사장님. 아이, 말씀이라도 이렇게 해주시 너무, 너무 고마우십니다, 사장님.
<laughs>
아,
아, 저 유튜브 자주 보고 있어요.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내가 이게 뭐, 2만 원 받아가지고 더 뭐 해드릴 건 없고.
벌써. 아, 전혀 그런 필요 없습니다.
<laughs> 나중에 당진 오면, 나중에요, 당진 오면 내가 콩국수 한 그릇 사드릴게요.
그냥 2만 원이 뭐예요? 20만 원 뭐, 예.
당진의 면천에 콩국수 맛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아, 예. 그래갖고 나중에 한번 전화 주시면 또 잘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그러고 사장님은 말씀을 너무 좋게 하셔가지고 나중에 고장 나시면 그냥 싸매갖고 당진으로 보내주시면, 당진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 점검해갖고 무료 택배로 해가 다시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아이, 아이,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런 거 없습니다. 에이, 그런 거 없습니다.
아이, 원래 사람이 심성이 고우면 서로 오고 가는 게 좋아, 서로.
아, 예, 맞습니다.
아, 사장님 같으신 분들이 너무 좋고 딱 좋으십니다, 사장님.
예.
그래가, 예.
아, 저는 덕을 봤으니까 저는 베풀려고 하는 거고요.
아이, 뭐, 이게 나도 내 회원이 들고 가서 자가수리해서 오래 잘 쓰면 이런 소리 들으면 기분 좋죠. 나도 어차피 중국산 물건 파는 사람이지만, 그래도 중국산 싼마이 줘가지고 문제 돼가지고 막 욕 얻어먹는 것보다, 그래, 잘 타고 있다, 오래 탔다, 이런 소리 듣고, 막 내가 고쳐 써가지고 그래도 욕받고 잘 썼다, 이런 소리 들으면 기분이 좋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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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제가 뭐, 지금 뭐 잘못해가지고 제가 사장님한테 뭐 이거 뭐 잘못됐어요. 뭐 어떻게, 제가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아, 너무 좋으신 분이. 아, 말씀도 너무 따뜻하게 하시고, 아유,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아, 나중에도 한번 통화했는데, 제가 안 그래도 저녁에 좀 유튜브를 조금 한번 따볼까 싶어가, 아, 사장님 다 거부하셨는데 내가
예. 아, 아, 근데 얼굴 모자이크를 해주신다 그러면 저 의향은 있는데, 아, 그건, 아,
나중에 속초 한번 올라가 유튜브 한번 찍어야 되겠다. <laughs> 올라가서.
그까지는 제가 요새 집을 또 새로 지어가지고요.
아, 그렇긴 그렇죠. 아, 집을 또 새로 지으셨다고요?
예,
오, 축하드립니다, 사장님.
설악산 전망으로 해가지고 집을 또 지어가지고.
아, 그 바닷가 쪽으로, 그 바닷가 있는데 아닙니까?
<laughs> 예, 그쵸.
아, 음.
아, 바닷가랑은 좀 틀리죠. 뭐 예, 속초 바닥 뭐 바닷가 해봐야 뭐 5분 10분 거리밖에 안 되죠.
사장님 뭐, 어업하세요?
아니요. 시청에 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네.
아, 나라 밥 드시면, 녹밥 드시는 분이시구나. 아, 그래갖고 이제, 연세 좀 드셔가지고 이제 저 바닷가에다 경치 좋게 해갖고 자전거 타고 힐링도 하고 왔다 갔다 그러시면서 이제 인생 즐기시는구나.
<laughs> 아이, 예. 아, 아이, 48세입니다.
야, 근데 집을 그렇게 짓기는 요새 다 뭐 아파트 투자한다고 저 서울에 올리고 막 그러잖아요.
48세. 예. 예.
아, 근데 이제 집을 그렇게 지어가지고 내가 인생 이렇게 여운 있게 한번 살아보겠다. 멋지신 것 같습니다, 사장님.
예, 그쵸. 아, 이거 집을 짓기 전부터 자전거를 타서 지금 여기서도 타요.
인생은 내가 즐기겠다. 음, 음. 아,
얼마나 그, 아시죠? 느낌이.
예, 좋죠.
<laughs> 예,
야, 근데 사장님은 이제 딱 그 내가 인생에 그거보다는 이제 집을 내 집을 지어가지고 내 생을 여기서 이제 좀 즐기면서 살겠다.
예, 예. 예. 그런데다가 어머니가 뭐, 또 뭐 놀러 같이 가자 그러는데, 어머니 뭐, 예, 전기자전거 같이 타고 다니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돼서, 예, 그런 걸로 해서 이제, <laughs>
와, 아, 그렇지. 제대로 힐링인데 <laughs> 미쳤네. 야, 아, 그 부모님하고 그렇게 있는 것도 그 보통 돈 번다고 다 타지가 있으면 부모님 옆에 잘 없거든요.
예,
모시고 오지 않는 이상.
예, 예, 예,
야, 사장님은 진짜 부럽게 사네요. 부럽게 살아.
예. 그러다 보니까 또 아버지도 또 이렇게 옆에서 얘기하는데 뭐 아버지도 저랑 자전거를 또 타셨거든요. 근데 아버지는 전기 자전거가 아니에요.
음, 아, 그냥 일반적이고 다리 근력 키우셔야 되니까.
예, 예, 예. 그럼 니야, 뭐 그래봐야 뭐 그게 뭐 자전거 타는 게 무슨 운동이냐 그러는데, 예,
아, <laughs> 그렇지. 이런 거 타면 그냥 운동이 하나도 안 되지. 맞죠?
예.
어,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걸 안 타본 분들은 이해를 못하죠.
그렇죠.
예,
아버지가 딱 어르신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르신들은 다리에 근력을 좀 키워야 돼.
예, 예,
그래서 근력 키우는 자전거 있고 내가 읍내에 볼일 보러 가는 자전거 따로 있고 흐름한 거는 이제 6만 원짜리 당근에 사가지고 넣고 타고 다니는 거는 읍내용, 출퇴근용.
예, 예,
좀 비싼 거 있잖아요. 한 300, 200, 100 이렇게 되는 거.
예, 예.
500만 원 한강에 타고 다니는 그런 것들은 이제 아버지 동호회 펌프용이나 아니면 허벅지 근육 키우는 용, 운동용 뭐.
아버지가 절대 그,
아예 안 타시죠 옛날 분들은. 어. 근데 나중에 근력이 진짜 없으시면, 어, 어.
아니 근데 진짜 태워 보시면은 되는데 아버지가 그 아시잖아요. 예전에 그 그런 분들 있잖아요.
아, 본인이 생각이 맞다 싶으시면 안 돼, 안 돼.
예, 예, 관선 시절. <laughs>
어,
아버지 타보세요. 그럼 무조건 안 타요.
아, 그래, 가족끼리 이렇게 타고 다니시는가 보네. 재밌게 그렇게 또 하네요.
아, 타보세요. 그럼 뭐, 아씨, 뭐, 그거 왜 타.
<laughs> 아, 그러신 분, 원래 다리에 힘 길러셔야 되는 연세가 맞기 때문에 조금 늦게 타시는 게 맞아요, 자기는.
이런 분이에요. 그 정도로.
아, 아버지 상에서는. 근데 사장님 배터리는 그때 이제 한번 갈았어요?
예. 배터리요?
아, 배터리 한번 갈 때 안 됐어요?
배터리는 뭐, 제가,
아, 오래 타셨잖아요. 한 3년 타셨으니까.
얘기하면 배터리는 제가 만들었습니다.
아, 사장님 만드셨어요?
예.
미쳤네. <laughs> 미쳤네. 아, 사장님 또 약간 집중력이 세시구나. 아, 이게 몰두.
어떻게 비중이 좀 큰 부분은 제가 만들어서 쓰고,
아, 그렇지. 배터리 만들었으면 돈 완전 굳히죠.
예, 예,
자기 원하는 대로 만들 수도 있고.
예, 예, 워낙 배터리가 또 고가다 보니,
아, 전기 쪽에 출신이세요?
아니, 전기는 뭐 그런 거 없고요.
그냥 아예 그냥 아, 통신.
통신, 통신.
손재주가 그래도 조금 있으시구나. 집중력도 있고. 왜냐하면 통신이어도 자기 분야밖에 모르거든. 배터리는 또 자연 분야잖아요, 또.
아, 예.
아, 그렇구나.
근데 사장님도 아시겠지만 내가 관심이 있으면 또 그쪽에 또 파고들고, 예,
그쵸. 사장님 또 파고드는 우리 과구나. 저도 그렇거든.
<laughs>
모르는 거 막 파고 들어가고 막 헤쳐나가는 그런 게 재밌거든.
예, 전 기계 쪽을 잘 모르겠고,
아, 아, 맞죠, 맞죠, 맞죠. 그리고 우리도 뭐 모르는 거는 그냥 계속 인터넷 보고 막 찾고 찾고 해갖고 파고 들어가잖아요.
예, 예, 예,
그래가 알아가는 그 재미가 또, 알매 재미죠 또.
예.
아,
아, 근데 이거는 전기 자전거는 제 분야가 아니더라고요.
음. 그렇지, 그렇지. <laughs>
예. <laughs>
사장님은 자전거방 하셔도 속초에 하셔도 돈 좀 그걸 하셔도 될 만큼 수준이네, 보니까 이게.
아, 아니, 아니, 그건 아니.
아, 아, 아니요. 뭐, 보통 이제 삼천리 자전거방 이런 사람도 많은데, 근데 사람 공무원 하시면 되니까. 뭐. <laughs> 그렇지. 뭐 굳이 이렇게 그런 것까지. 그죠?
예, 예,
타고 다니면 되지. 아, 하여튼, 사장님 그래도 잘 타고 다니시고, 오래 타고 다니셔가지고, 좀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예, 예.
아침에 얘기하셔가 고맙게 잘 타고 있다 그래서.
아, 근데 궁금한 거는 당진에 아직도 계세요?
어, 저희는 당진에 있죠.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당진아재죠.
아,
이거 내가 이 닉네임 때문에 어디 가지도 못하겠다, 이제.
<laughs>
<laughs> 아, 그러시구나. 아, 하여튼, 음, 아,
아, 뭐, 어쨌든 뭐, 이렇게 인연이 돼가지고, 전 뭐, 속초 오시면은, 예, 예,
예, 사장님. 아유, 속초 가면 연락 한번 드리겠습니다, 사장님. 만약에 간다면.
<laughs>
아, 근데 내가 강원도는 잘 안 가는 편이라. <laughs> 하여튼 말씀만 해도 감사하고 도와드릴 부분이 있으면 제가 최선을 다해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사장님.
예, 예. 아, 고맙습니다.
예, 예. 그리고 어머니 것도 전화 주시면 제가 최대한 깔끔하게 테스트해가 고려해가 도와드릴게요, 사장님.
예, 예. 아, 예, 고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사장님. 주무시고요.
예, 예.
또 뒤에도 전화 내가 또 다 돌려야 되거든, 또.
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주무세요, 사장님.
아, 아니요, 또 이렇게 늦게까지 전화 주셔가지고 너무 고맙습니다.
응? 아, 예. 또 필요한 거 있으면 얘기하십시오, 사장님. 사장님 또 낮에 아까 전에 그래가 너무 잘 타고 있다고 고맙다 그러길래.
예. 예.
손님 중에 그렇게 따뜻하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간혹 드물거든.
예, 예.
돈이고 지랄이고 그게 좀 기분이 좋더라고요, 사장님.
아, 예, 예, 사랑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예, 사장님 들어가십시오.
네, 예, 예, 예.
예, 예, 연락드릴게요. 예, 예. 아이고, 이렇게 고마울 때가, 아이고, 이렇게 고마울 때가. 사장님 말씀 얼마나 따뜻하게 하시는지. 아, 예, 이게 내가 장사라고 생각을 안 하고 막 놀기 삼아 막 이래 하고 있는데, 이렇게 이제 연락을 주시면 너무 고마워요. 그리고 이게 전기자전거 키트 뭐 홍보용에 막 그런 것도 있지만 이런 게 좀 느껴져서 사람 간의 관계가 중요하다. 그런 것도 중요하고 말투가 또, 예, 또 중요하다. 그런 걸 크게 느끼네요. 예, 많이 배웁니다. 이제 우리 회원들한테도 많이 배우고요. 제가 한 번씩 그런 걸 많이 해요. 장사하는 사람들도 한 번씩 전화 오거든요. 예, 간 보는 사람들도 전화 오고 이러면 탁탁 쏴봐요. 탁탁 쏴보고 아 이러고 갑질하게 생겼다 이러면 손님으로 끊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아 얘는 물건 팔아서 내한테 존나 갑질할 것 같다. 아, 귀찮을 것 같다. 푼돈 받고 얘한테 가지 대가리 박을 필요는 없을 것 같다. 쳐내자 이러면 우리가 말을 톡톡톡톡 쏴봅니다. 그러고 그걸 견디면 아 손님이구나. 근데 내하고 결이 맞구나. 지가 고쳐 쓰겠구나. 왁구가 잡히구나. 아, 나를 좀 아는 놈이구나. 그러면 이제 서로 이제 결이 맞잖아요. 그러면 이제 서로 이렇게 쿵냥쿵냥 해갖고 잘 헤쳐나갑니다. 근데 톡톡 쏴는데 야이씨 뭐냐 이러면서 내가 지금 손님인데 씨 돌았나 이러잖아요. 그래 니는 갑질할 놈이네 꺼져라. <laughs> 이런 것도 좀 있었어요. 하여튼 그렇고 일단은 그 진정한 손님만 받겠습니다. 아, 거지 같은 새끼들은 안 받습니다. 전화하지 마세요. <laughs> 예, 요런 손님이 최상의 VIP다. 돈이 되는 손님이 안 되는 손님이고 지랄을 자빠지고 이런 손님이 최상의 나의 고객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뭐 열심히 닦아드려야 될 부분이고 돈 많이 되는 사람들 닦는 것보다 이런 손님 한 분 더 닦는 게 훨씬 더 값지고 좋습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